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짚고넘어가사 이병준입니다. 여기는 우리는 원래 행복하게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짚고 넘어가는 제네시스해피니스 코너입니다. 창세기 행복론인데요. 오늘은 서른일곱 번째 하나됨의 행복 일곱 번째입니다. 마음과 마음의 하나됨, 정서적 교류의 행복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어릴 학교 다닐 때 역사를 배우다 보면 이 원시인들, 인류가 시작되었던 최초의 인류, 이런 어떤 기원들을 살펴보게 되는데요. 이 원시인들의 생활을 추적해 가는 곳에서도 주로 동굴 속에서 생활을 했더라, 이런 내용도 들어있는데, 그 중에 참 신기한 사실은 이게 동굴 속에 벽화를 그려 놓았다는 겁니다. 이 알타미라 동굴 벽화와 같은 그런 것들이었죠. 자, 짐승은 본능에 의해서 생활을 합니다. 먹이가 있으면 되고 굴이 있으면 되고 안전을 확보하면 되는 이런 것들인데, 사람은 이성과 감성과 의지를 통해서 행동하는 짐승보다 차원이 높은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생존 본능을 해결하고 나면 그 위에 반드시 드러나는 게 예술입니다. 고대 유적을 발굴하거나 선사시대의 어떤 그 유물을 발굴하거나 동굴 벽화를 보거나 혹은 이 아마존의 눈물 같은 그런 프로그램들을 보면 원시 부족들인데도 반드시 존재하는 게 이 예술적 요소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술은 인간의 감정을 표현하는 수단이지요. 그래서 노래가 있고 악기가 있고 미술이 있고 조각이 있고 뭐 오페라가 있고 뮤지컬이 있고 여러 가지 문화적 요소가 다분히 많습니다. 사람이 예술적 행위를 할 때 행복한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묘사할 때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하는데요. 그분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도 창조자 사람, 창조자 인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듯이 인간도 창조하는 주체가 될 때 가장 행복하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음악이 없다면 어떨까요? 그런 상상 해본 적 있습니까? 어느 날 지구상의 모든 음악이 하루아침에 사라진다면 얼마나 삭막하고 얼마나 각박하고 얼마나 무의미하고 얼마나 재미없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죠. 또 어느 날 지구상의 모든 놀이가 사라졌다. 얼마나 재미없을까? 얼마나 지루할까? 온 우주를 통틀어서 지구인들처럼 음악을 즐기는 그런 대상들이 있을까요? 또 요즘처럼 언제 어디서나 음악을 들을 수 있었던 때가 지구의 역사에서 얼마나 되었을까요?
자, 요즘에는 뭐, 어, 옛날에 엠피쓰리 같은 것도 있고 집안에 오디오 같은 것도 큰 게 있었지만 요즘은 휴대폰만으로도 충분히 음악을 들을 수가 있고 언제 어디서든 얼마든지 음악을 들을 수 있는 특권이 됐습니다. 사실 일반인들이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것은 그 역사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습니다. 음악은 왕족이나 귀족들 또 부자들의 전유물이었고 일반인들은 언감생심이었죠. 꿈에도 꿀 수 없는 그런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인들이 음악을 본격적으로 즐기기 시작한 그 역사는 생각보다 오래되지 않습니다. 특히 교회와 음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요. 만약에 이 교회에서 음악이 사라진다면 어떨까요? 찬송가가 없고 복음성가가 없고 씨씨엠이 없다면 얼마나 삭막할까? 예배에 음악이 빠진다면 얼마나 지루할까? 그래서 교회가 교회다울 수 있는 그런 것도 음악에 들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사실 이 교회가 가지는 이 문화적 요소가 일반 사람들보다 훨씬 더 커야 되는 거죠. 제가 상담을 해보고 심리치료를 해보면서 느끼는 사실 중에 한 가지는 정서적으로 메마른 사람들일수록 냉소적이고 자기의 약점이나 상처를 인정하고 수용하려 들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 마음의 유연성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 정서적으로 풍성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즉시 고치려고 노력합니다. 또한 상처를 가진 사람들도 이 마음이 풍성한 사람들, 정서적으로 풍성한 사람들은 충분히 울고 충분히 표현하고 충분히 이렇게 치료 작업을 통해서 빨리 회복하고 상처의 회복력도 빨랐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이 마음의 유연성이 적은 사람들은 냉소주의에 저항을 보이고 인정도 않고 당연히 수용도 하지 않겠지요. 그 상처를 해결하지 못하고 그 상처를 끌어안은 채 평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누군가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이라는 사실도 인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상담을 하고 특히 집단 상담을 하고 치료 프로그램을 진행을 할 때는 좋은 음악을 많이 들려주고 또 클래식 기타 연주도 자주 해주고 거기에 적절한 노래들도 들려주거나 같이 불러주기도 합니다. 이 중간중간에 클래식 기타를 연주해 줄 때 어떤 분들은 가끔씩 막 오열하는 분들도 들어 있습니다. 평생에 기타 연주하는, 직접 연주하는 것을 직, 처음 본다는 사람도 있고 라이브로는 처음 듣는다는 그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음악이 주는 어떤 부드러움, 음악 특유의 어떤 선율, 이런 것들이 마음을 움직여서 그렇다는 거죠.
또 치료 프로그램 중에 한 두 시간 정도 동요 부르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이때는 완전히 바닥에 들어 눕게 만들고요. 의자가 있는 공간이라면 의자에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 등을 땅바닥에 붙이는 이런 자세로 이렇게 앉게 만들고 불을 다 끄고 눈을 감게 하고, 자, 그러면서 아무 노래나 어릴 때 불렀던 아무 노래나 부르게 만듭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자, 이런 노래를 시작을 하면 한 사람이 선창하면 주변 사람들도 또 그걸 따라서 부르게 만들고, 억지로 가사를 알려고 하지 말고 가사도 아는 부분만 부르고 모르는 부분은 그냥 콧노래 부르라고, 예, 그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다 보면 또 아는 사람들이 또 가사를 부르기도 하지요. 자, 그런 상태에서 제가 기타를 들고 어, 그런 노래를 하면 그 노래에 맞추어서 반주를 그렇게 해줍니다. 그렇게 한 두 시간 동안 실컷 노래를 부르면요, 모든 사람들이 다 왠지 모르게 울어서 눈이 퉁퉁 부어 있는데 불 켜고 얼굴들을 바라보면 그 얼굴에서 막 빛이 납니다. 어린 아이의 얼굴로 바뀌어 있습니다. 이유가 있죠? 동요니까 말 그대로 아이의 노래를 불렀으니까 마음이 아이처럼 이렇게 바뀌어서 그렇습니다. 아주 표정은 해맑게 이렇게 빛나고 있는 것이죠. 어린아이는 어, 자발적이고 손익을 계산하지 않습니다. 이 한국 사람들은 먹고 살기에 바빠서 천진성을 잃고 살았다는 게 가슴 아픈 현실이었죠. 또는 너무 일찍 어른이 되었기에 아이로 사는 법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아, 사람에게 있어서 신체와 마음과 영은 서로 상관관계가 들어 있습니다. 신체가 건강해야 영성도 세워지고 정서적으로도 풍성해야 영성이 세워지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마, 몸 약한 사람, 마음이 약한 사람은 그 영성도 제대로 세워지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따라서 이 정서적 토양이 좋은 사람이어야 신앙의 뿌리도 잘 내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면에서 교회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도 이 교인들의 문화 수준을 높여주는 사실이죠. 자, 사실 이 교회의 문화 수준이 세상보다 월등하게 높아야 되는데 예전의 교회는 이 세상 문화보다 훨씬 더 앞서가 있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세상에 없는 것들이 교회 가면 다 있었고, 그래서 웬만한 가수, 뭐 탤런트를 비롯한 연예인들은 교회 출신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접할 수 있는 문화적 요소가 많았기 때문에 거기서 재능을 발견하고 어, 그런 길로 갈 수 있다는 사실이죠.
또 세상에는 좋은 동요, 또 좋은 가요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가사도 의미가 있고 인생을 노래하고 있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얘기하고 있는, 그래서 일반 은총에 해당되는 그런 좋은 노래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동요, 그런 가요들, 적절한 노래들을 잘 활용을 하면요, 우리의 정서적 토양을 훨씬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음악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마음이 부드러워지면 자발성이 증가되고, 자발성이 커지면 관계의 폭이 훨씬 더 넓어지게 됩니다. 건강한 몸을 위해서 좋은 음식을 먹듯이 건강한 정서를 위해서 좋은 음악을 비롯한 예술적 요소가 필요하지요. 또한 음악은 치유의 탁월한 수단이었습니다. 이 성경에 보면 다윗이 수금을 연주할 때 사울에게 임한 악령이, 악신이 떠났더라, 이런 표현도 있죠. 사무엘상 십육 절 이십삼 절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수금 연주를 통해서 이 악령이 된 사울을 치료했다는 사실이었고, 또 목동으로 생활할 때도 혼자서 이렇게 가끔씩 그런 외로움이나 적적함이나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일 때 연주를 함으로써 어떤 그런 부분도 풀어갈 수 있다는 사실이었죠. 그래서 부부는 음악, 미술, 체육, 이게 행복의 삼교과라고 합니다. 음악, 미술, 체육을 통한 데이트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된다. 가족도 마찬가지죠. 음악, 미술, 체육을 통한 이런 데이트 시간이 많아야 된다. 교회에도 음악, 미술, 체육을 통한 이런 관계의 데이트, 그런 정서적 교류를 위한 그런 시간들이 많아야 된다. 그래서 정서적 교양, 정서적 풍성함, 정서적 건강이 좋은 바탕에 영성도 세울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고 정서적으로 교류할 때 인간은 행복해지도록 그렇게 설계하셨습니다. 자, 마치면서 질문 두 가지 드립니다. 왜 원시인들의 동굴에는 벽화가 그려져 있었을까? 자, 두 번째, 음악은 언제부터 일반인들도 들을 수 있었을까? 언제부터 즐길 수 있었을까?